여기서 물 잘 나와요, 어머니?
물은 잘 나와요.
어, 그러면 큰 대야 있어요? 대야? 큰 거?
자, 고무통! 종선 아빠! 네? 고무, 고무통!
대야!
세제, 세제도 갖고 나와야 되겠네, 그럼.
아, 여기 있네. 야, 이거 좋다.
와, 아, 깊다, 그거.
아, 가만 있어봐. 이거 손이 안 빠지네. 예.
아, 이거 혼자 하시겠어, 그거?
이거 두 개를 해서 하나는 물 받아놓고 하나는 빨고. 아!
그럼 호스로 연결해야지 저걸 어떡할
예.
그렇지.
거요?
그래놓고 뭐 들어버, 들어, 들어보려고.
그래. 물 잘 나온다. 예? 물 잘 나와.
물 잘 나와요.
세제!
잘라.
세제!
이게 세제.
이거 뭐야?
세제. 세제.
세제요?
어.
물비누.
이거 문경세제 아니고? 세제요, 그냥.
물비누.
응.
어, 모자.
그럼 또 발로 밟아야지 또.
밟아야죠?
그죠? 예, 예, 그냥.
저, 원장님, 저 신발.
자. 아, 둘이 같이 들어가자고, 여기? 뭐 하시려고?
아이고. 아, 이거 밟아야죠.
어, 나 비누 부어드릴게.
예, 그러세요, 뭐.
비누 부어드릴게. 이만큼 부으면 될까?
어유.
미끄럽지?
아, 이만큼 부신 거예요?
미끄럽죠? 아, 이 정도는 부어야지.
이거요.
이거 얼마, 얼마나 나와, 이거를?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아, 됐어요?
아니, 거품, 거품 많이 날 거 아니야, 지금 봐봐요.
어. 아, 요만큼만 넣으면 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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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어, 어, 더 안 넣었어.
와, 발은 시원한데. 아, 원장님, 여기 들어오세요.
예. 아, 혼자 하기 힘들어요?
아이고, 더워서 어째.
아이, 같이 해야죠.
아, 그래? 그래,
아니, 저
모자 좀 드려야
해봅시다, 그럼.
원장님, 저 군대 갔다 오셨을 거 아닙니까?
예. 아, 갔다 왔죠?
그죠?
예.
아니, 그러면 저 발 맞춰가지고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해야죠.
그거, 뭐, 어, 그, 뭐, 그런 건 많이 했지, 하고.
예, 예.
잘했지. 아이고. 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그거 좋다. 그거 좋다. 그거 좋다. 아이, 어머니 이리 오세요.
그래, 그래, 그래. 자, 아이고.
어머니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예, 예, 예.
어, 둘이 들어가는 게?
그렇지. 예, 예.
아, 아이,
우리는 군인이다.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 아,
발 맞춰 노래한다. 군가는
진짜 사랑해.
사나이.
사, 둘, 셋, 넷, 사, 나, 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하나, 둘, 셋, 너와 하나 나라 지키는 영광에 살았다.
하나, 둘, 셋, 넷. 사나이로 하이 태어나서 알, 도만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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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살았다. 알, 알, 알.
<laughs> 오래간만에 불러보네. 어,
우로 갓. 어, 한 바퀴 한 바퀴 돌아야죠. 아, 이거 저 통돌이니까 한 바퀴 돌아야 돼.
어, 아, 다, 통돌이.
자, 자, 원장님 후진, 저는 전진.
자, 천지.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둘, 어, 둘, 어, 둘. 야, 둘, 둘, 어, 둘, 어, 하나.
자, 좌우로 엇갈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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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래서, 그래서, 아, 둘, 아, 둘. <laughs> 이게 재밌네.
이게, 야, 제가 아까 모터가 하나랑 지금 모터 두 개랑 완전히 다르죠.
이게 재밌어요. 이게, 그럼, 아, 그럼, 그럼.
하나, 둘, 자, 돌아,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왜 그런 거야? 더 없어?
둘. 아, 아, 좋다.
야, 때국물 다 빠진다.
야, 이거, 이거만한 저 빨래 기계가 없다, 이거.
그럼, 그럼, 이게 더블 파워네. 통이 돌지 않고 사람이 돈다.
야, 예. 더블 파워! 통이 돌지 않고 사람이 돈다.
하, 사람이 돈다.
야, 이런, 이런 거죠.
<laughs> 지금까지 이런 통돌이 세탁기는 없었다.
이건 없었다.
아, <laughs>
야. 아유, 자, 이제, 와, 거품 엄청 많이 나오는데?
아이고, 그 세제, 세제, 세제 너무 넣네, 세제.
예.
세제 겁나게 넣네.
요거 이제 꺼내가지고 짜가지고 일로 넣, 넣자고요.
어, 짭시다. 어머니, 우리 잘하고 있죠?
응.
아이고, 잘하고 있네요, 아주.
예.
어. 그쪽에서 한, 한쪽에서 잡으시고 이쪽에서 잡고 이렇게 돌리면 돼.
예. 예. 예, 그러죠.
됐어요.
짜보세요. 제가 잡고 있을 테니까 짜보세요. 와.
아,
야.
세제를 너무 많이 넣었어.
<laughs> 아니, 난 사실 이렇게 많이, 그래도 확실하게 해야죠, 어머니.
어휴, 그럼.
예. 확실하게.
그러니까 빨리지.
자, 다시. 자, 들어갑니다, 또.
이런, 이런 것도
야, 좋다.
또 밟아, 거기서.
예, 또 밟아야지.
다시
그래도 이거 하니까 좋네. 기분이 좋네.
그럼 시원하네요.
아, 물 한번 버려야겠다, 이거.
이렇게 써야 되니까.
아니, 어떻게 하려면은, 아니, 어떻게 하려면은, 여기로 보내야 되겠고, 모서리 때문에 이렇게 뒤로 잘라낼 것 같아.
되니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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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윤택 씨 있는데, 거 저기서, 저쪽에서.
그래, 그래.
예, 그렇게. 예. 모서리가 있어가지고.
그냥, 그냥 쏟아보세요. 거기다 밟게. 밟, 밟아서 짜자고요.
밟았자면 안 되지. 거기 인충 묻어서 저렇게 떼묻지. 그 위에다 올려놓고 짜고, 위에다. 거기 그 빨래판에다요.
아니, 근데 웬 잔소리가 이렇게 많으시대?
아, 원래 그런 게 감독이 있어야 돼.
예?
원래 감독이 잔소리 하는 거지, 그럼.
그럼.
아니, 잔소리 심해가지고 이거 세탁기 못 돌아가겠네.
가. <laughs>
예? 어, 모노파워.
이게, 아, 모노파워인데 속도가 더블이야.
이야. 빠르게!
여기야.
더 빠르게!
야!
더 빠르게! 전력 질주!
야!
우와, 이 거품 나는 거 봐.
야! 야!
와.
다시 느리게.
느리게.
야, 중간이야.
강약, 중간약, 강약, 중간약, 약, 중간약.
중간. 아, 재밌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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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재밌네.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야, 야, 중간.
강약, 중간약, 강약, 중간약.
중간이야. 자, 그 다음 빠르게.
그래서 올라, 올라, 난난난난난난, 따따따, 빠바바바바바바.
빠르게. 더 빠르게. 아, 더 빠르게. 자, 빠르게.
아유, 힘들어.
<laughs>
아이고, 아유, 힘들어. 아. 어머니, 좀 시원하세요?
네. 시원하지요.
보는 것만 해도 시원하죠?
네.
아유, 나도 시원하네, 나도 시원해.
이게 만만치 않아요, 이게.
만만치 않아. 가운데 좀 잡아줘 보세요. 예. 가운데를 잡고 돌리면 이게 양쪽에서 그래서 그렇지, 그렇지.
네, 됐어. 자, 돌려보세요. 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돌리고! 자, 잠깐 쉬었다가 또 한 번 돌리고! 이게 힘을 맞춰서 해야 돼, 뭐든지. 하나, 둘, 셋, 돌리고! 이야! 다 빠졌다.
예, 예,
뽀송뽀송하네, 이불이.
저쪽 볼트 갖다 넣으면 되겠네. 저쪽.
하나, 자, 들어가요.
하나, 둘.
둥글게, 둥글게, 하, 둥글게, 둥글게, 라랄라, 즐겁게 밟아요. 밟아요. 어이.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가서 넣읍시다, 이제.
예.
가서. 자,
여기다 넣어야지. 이건 여기다. 이쪽이다. 아, 거기 넣으면 안 돼요.
걸고 갈게요.
거기 출입문, 출입문이니까 출입문.
그거 갖고 와, 이거, 거기 기운데 어떻게 올라가는 일이. 이만, 이만치 갖고 오셔.
걸고 갈게요.
걸로 이리로 갈 거예요, 어머니. 손이 안 닿아서 그래.
아이, 그렇게 하면 또, 아니, 그렇게 하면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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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됐어, 됐어. 앉아 계셔.
아이고, 아이고, 진짜 잔소리 죽여지 왕이네.
앉아 계셔, 앉아 계셔.
여기서 낮은 데서 걸고 끌고 가야지.
아, 끌고 가면 저 버리, 빨래줄에서 다 이불 버리지. 왜냐면 꺼먹고 묻어.
됐어?
예.
빨래!
빨래 끝!